대구 북구 동천동 칠곡 삼 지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건물입니다. 건물 세 면이 모두 이 차선 도로 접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칠백삼십칠 점 이 제곱미터, 면적 환산 이백이십삼 평, 연면적은 천이백사십사 점 칠육 제곱미터, 면적 환산 삼백칠십육 평입니다. 위치는 팔거역 이 분 거리 역세권이며 대구보건대학교 병원 일 분 거리입니다. 대단지 아파트들이 주변으로 밀집되어 있습니다. 위치적으로 시인성 너무 좋은 상가 건물입니다. 오 층, 육 층 되는 높은 건물은 아니지만 그런 건물에 못지않은 수익이 나오는 상가 건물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올 리모델링 되었으며 일 층 상가 셋, 이 층 상가 둘, 삼 층 하나, 상가 여섯 개 구성입니다. 여섯 개 중에 이 층 두 개 중 하나만 공실이고 나머지는 임대되어 성업 중입니다. 이 층 남은 상가 하나도 현재 계약 얘기가 오가고 있는 만큼 조만간에 계약될 것 같습니다. 삼 층 건물이지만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. 대지면적 이백이십삼 평, 연면적 삼백칠십육 평, 희망매매가 육십팔억, 보증금 융자 제외하고 인수 예상 가격은 이십오억 오천입니다. 연수입은 이자 공제 전 이억 팔천팔십만 원 예상합니다. 상세 내역 더보기 참고하시고 상세한 상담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